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시월 십구일 해외 축구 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르트문트 대 장크트파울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르트문트는 휴식기 전 세 경기에서 이 패를 당했다. 슈투트 상대로는 다섯 골을 허용하며 패했고 우니온 원정에서도 패했다. 홈에서는 전승을 기록하며 성적을 냈지만 원정 경기력이 아쉬운 이번 시즌이다. 때문에 강점이 있는 홈 경기에서 승격팀 상대로 대승이 필요하다. 대표팀을 다녀온 기라시와 자비처, 말렌과 브란트 등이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장파울리는 프라이부르크 상대로 승격 이후 첫 승을 따냈다. 그러나 여섯 경기에서 일 승에 그치며 하위권에 머물러 있다. 엘리아스 사드가 측면 공격을 이끌며 공격 상황에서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고 있지만 에겐슈타인이 아홉 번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 이 경기는 강팀 상대 원정이기에 수비 위주로 실점하지 않으려 할 것이다. 도르트문트는 이번 시즌 홈 경기력이 워낙 좋기에 승격팀 상대로도 구십 분 내내 우위를 보일 수 있다. 그로스와 엠레찬 등 분데스리가 최고 수준의 볼란치 듀오가 나와 경기를 지배할 것이고 기라시와 자비처가 공격 상황을 이끌 도르트문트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도르트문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에이에스 모나코 대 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나코는 렌 원정을 승리하며 팔 위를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섰다. 이번 시즌 랑스전 무승부를 제외하면 일곱 경기에서 전승을 기록 중인데 특히 화력이 대단하다. 미국 대표팀 스트라이커인 발로군이 주전 스트라이커로 나와 위협적인 침투를 보여주고 있고 미나미노와 벤세기르, 골로빈 등의 측면 지원이 확실하다. 자카리아의 중원 존재감도 있기에 시즌 종료까지 선두 경쟁을 기대할 만하다. 이어서 릴은 휴식기 전 연승에 성공했다. 바요에게 주전 자리를 내줬다가 다시 찾은 조나단 데이빗이 완벽한 몸 상태로 상대 수비를 몰아쳤고 안드레와 고메스의 중원 지원도 좋았다. 단 원정 경기력은 다소 기복이 있다. 또 데이빗이 캐나다 대표팀을 다녀온 이후 길게 휴식하지 못한 점이 걸린다. 릴은 앙헬 고메즈와 안드레 등 중원에 나서 최종 수비를 안정적으로 지켜낼 강력한 중원이 있다. 그러나 벤세기르와 우아타라, 골로빈 등이 경기 내내 엄청난 활동량으로 수비를 흔들 모나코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 발로군과 엠볼로의 마무리도 기대되는 모나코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에이에스 모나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리즈 유나이티드 대 셰필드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리즈는 휴식기 전 두 경기에서 승점 두 점을 추가하는 데 그쳤다. 그러나 번리의 일격을 당한 이후 나선 네 경기에서는 코번트리전 대승을 비롯해 무패 중이다. 이번 시즌 팀의 주포 역할을 하는 라마자니가 잘해주고 있고 피로에는 장신 공격수인 뱀포드를 벤치로 밀어냈다. 로든과 스트루이크 등 챔피언십 최고 수준의 중앙 수비도 있기에 현재 순위와 상관없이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다. 이어서 셰필드는 개막 이후 무패를 기록하며 이 위를 달리고 있다. 강등 시즌 초반 대부분의 팀들이 고전하는 유럽 축구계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출발을 했다. 구스타보 하머가 네 골을 기록 중이긴 하지만 다득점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것이 아닌 강력한 수비가 성적의 원동력이다. 노리치 원정에서 한 골을 실점한 이후 나선 여섯 경기에서는 단 한 골도 허용하지 않았다. 아메도지치와 소우타르 등 자국 국대 수비진을 이끄는 센터백들이 버티는 셰필드 수비가 강한 건 사실이다. 그러나 라마자니와 뇸토, 피로에와 페르난데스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리즈 상대로 시즌 첫 패를 당할 것이다. 이번 경기 리즈 유나이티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알라베스 대 바야돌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라베스는 개막 이후 네 경기에서 승점 일곱 점을 따내며 출발이 좋았다. 키케와 토니 마르티네스 등 공격수들이 기회를 골로 잘 마무리했고 스토이치코프의 공격 전개도 원활했다. 그러나 레알 원정 석패 이후 삼 연패에 빠지며 주춤했다. 블랑코와 게바라 등 초반 컨디션이 좋았던 중앙의 패싱게임이 흔들리며 전체적으로 팀의 경기력이 떨어졌다. 이어서 바야돌리드 역시 휴식기가 필요했던 팀이다. 세비야 원정 패배 이후 삼 연패를 당했고 최근 다섯 경기에서 따낸 승점이 한 점에 불과했다. 강등당한 시즌에 다이렉트 승격에 성공하며 돌아온 라리가인데 중위권 팀 상대로 경쟁력을 크게 보여주지 못했다. 그래도 후안미와 디에디우 등이 최근 선발 공격진으로 나서 상대 수비를 흔드는 연계 플레이를 하고 있다. 알라베스는 주춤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번 시즌 홈에서는 착실하게 승점을 따내며 강점을 보였다. 바야돌리드는 로사와 루이스 페레스 등 측면 수비수로 나서는 선수들이 상대의 돌파를 제어하지 못하는데 비센테와 키케 등이 돌파로 해결할 수 있다. 알라베스가 먼저 연패를 끊을 것이다. 이번 경기 알라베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